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융단 폭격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좀 이상합니다. 지금 미국이 대한민국의 안보에서는 빠지겠다는 겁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 전혀 개의치 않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자, 백악관에서 기자들과 만나서 그들 양측은 분쟁, dispute, 분쟁을 벌이고 있다. 그들은 오랫동안 그래왔다. 미사일 발사가 남한과 북한의 분쟁 때문인 것으로 몰아갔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 양측은 분쟁을 벌이고 있다. 그들은 오랫동안 그래왔다. 미사일 발사는 우리하고는 관계없다. 북한과 남한의 문제다. 엊그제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의 관계에서 남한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 편처럼 여겨왔습니다. 적어도 워싱턴 정가나 미국의 언론들은 그렇게 봤습니다. 문재인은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다, 이런 보도가 나올 정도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것들은 단거리 미사일들이다. 나와 김정은은 관계가 매우 좋다. 단거리 미사일에 방점을 찍습니다. 미국 본토에는 날아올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개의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했습니다. 김정은은 미국에 대해서는 경고하지 않았다. 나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다. 그들은 미국에 대해 경고하지 않았다. 이런 트럼프의 말을 답방이라도 하듯 김정은은 문재인 대통령을 남한 당국자라고 하면서 우리의 미사일 무력 시위는 남한을 겨냥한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과 한국이 군사훈련을 하면 우리는 가만두지 않겠다 협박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걸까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미사일에 대해서는 지켜보겠다. 이건 뭐냐면 괌 정도까지 날아가는 중거리 이상의 미사일에 대해서는 가만히 않겠다는 겁니다. 폼페이오 장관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지난번 판문점에서 만났을 때 트럼프와 김정은은 다른 건 모르지만 중장거리 미사일에 대해서는 개발하지 마라. 핵은 하지 마라. 그러니까 지금 진행되는 남한과의 관계는 해도 된다는 뉘앙스였다는 겁니다.
자, 로이터 통신은 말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 주일 미군뿐 아니라 일본, 한국과 같은 동맹에 가해지는 위협을 무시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입장만 생각하지 일본, 한국과 같은 동맹에 대해서는 위협을 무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송통신 마찬가지입니다. AFP 통신 같은 경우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단거리 미사일 시험 발사에 뒤따른 북한의 호전적 언어에 대해서 그것은 동맹인 한국을 가리킨 것이지 미국을 가리킨 게 아니다라고 넘겼다. 트럼프는 북한의 미사일이 미국에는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했지만 단거리 미사일이 미국 근처에는 도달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미사일 사정거리는 동맹인 한국과 대규모 한국 주한미군 기지에 필시 포함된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의 말을 보면 한국에 있는 주한미군 또 바로 우리 옆에 있는 일본에 있는 주일미군은 안중에도 없는 것 같은 이런 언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트럼프 대통령은 대한민국에 대해서 개도국 지위를 박탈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에 지시했습니다. 한국 경제의 앞날도 첩첩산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하는 행동들을 보면 갑자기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급격하게 차가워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그동안 있었을까요? 박근혜 이명박 정부만 해도 미국과 한국의 관계가 이렇지 않았습니다. 왜 미군이 한국에 있습니까? 그런데 방위비 더 내라. 그 협박조입니다. 무역도 우리가 지금 불리하다. 너 우리 관세를 내려라. 지금 하는 걸 보면요, 트럼프는 마치 대한민국의 안보를 포기하는 듯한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의 경제 보복 때문에 안 그래도 지금 한국이 골치가 아픈데 트럼프가 경제 안보 양쪽에서 지금 문재인 정권에 pressure를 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징후를 알고나 있는 걸까요? 혈맹이라는 한국과 미국이 제가 볼 때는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들 앞에서 노골적으로 나는 관계없다. 한국, 남한과 북한 간의 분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김정은과 내 사이는 아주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뭡니까? 대한민국을 안보에서 제외시키겠다는 것은 설마 아니겠죠. 지금 중국과 러시아의 공군기가 한국 영공을 침범하는 것도 미국이 움직이지 않을 거라는 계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에 처했습니다. 트럼프가 한국을 포기한 걸까요?
계속되는 상황을 좀 더 주시해봐야겠습니다. 어쨌든 대한민국을 문재인 대통령은 주권국가로서의 가치를 포기하는 게 아닐까 걱정됩니다. 군 최고 통수권자로서 지금 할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